요한복음에서 가나의 혼인잔치입니다. 아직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도 안 했어요. 근데 혼인잔치에 갔는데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 마리아가 대뜸 찾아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예수님, 포도주가 떨어졌대요. 어쩌라고요? 예수님 무슨 양조장 업자예요? 술 만드는 사람입니까? 뜬금없이. 그리고 이 예수님은 무슨 행사 책임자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오셔가지고 예수님, 포도주가 떨어졌대요. 이 말 하고 가. 그러더니 느닷없이 한 종을 불러가지고 예수님한테 가봐. 이럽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마리아는 알고 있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 속에는 한 맹인이 나옵니다. 이 맹인은 언제부터 맹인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은 바로 벳새다라는 곳입니다. 벳새다라는 곳은 가난한 동네예요. 가난한 동네에 맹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부자인데 맹인이라면 그래도 살만할 겁니다. 그러나 가난한데 맹인이에요. 주변에 살고 있는 이웃들조차도 넉넉한 삶이 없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그냥 발을 동동거리면서 어쩌면 평생을 누군가 건네주는 밥 한 숟갈, 반찬 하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겨우 연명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인생의 삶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없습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연명해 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그, 그 맹인 스스로가 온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왔는데 보니까 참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이 성경 말씀 속에. 어떤 점이 특이했느냐 하면은, 첫 번째로 예수님의 능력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고칠 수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 사람을 데리고 마을 밖으로 나가십니다. 사실은 이 시간이 예수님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왜냐하면 마을 사람들이 많은 이곳에서 이 병자를 고쳐봐요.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이 마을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막 추앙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의, 예수님에 대한 존경심이 막 엄청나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람을 데리고 마을 밖으로 나가요. 한적한 곳으로 가요. 아, 희한한 거예요.
우리 같으면은 내, 내가 잘하는 것을 사람들 앞에 자랑하고 싶을 텐데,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을 텐데, 사람들한테서 뭔가 대단하게 존경받고 인기를 얻고 싶을 텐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두 번째 특이한 행동은 예수님이 이제 고치시는데 그 전에는 고치실 때 어떻게 고쳐요? 안수하시면 돼요. 근데 안수도 필요 없어. 어쩔 때는 안수도 필요 없이 그냥 나았다 이러면 그냥 끝이야. 그런데요, 희한하게 뭘 발랐어요? 침을 발랐어. 더럽게. 하고 많은 것 중에서, 하고 많은 것 중에서 왜 침을 발라? 이 침을 바르면 이 눈이 이게 이 더 끈적끈적해질 거 아니에요, 이거? 그쵸? 그러면 눈 뜨기가 더 힘들잖아. 그런데 희한하게 침을 발라. 침에 무슨 약효가 있을까 도대체? 우리가 알고 있는 아밀라아제는 음식을 먹을 때만 도움이 되는 건데 도대체 왜 침을 바르셨을까? 그리고 세 번째, 한 번에 고쳐주질 않아요. 한 번 딱 고치고서는, 안수하시고서는 뭐가 보이니? 그럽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제대로 봤어요? 못 봤어요? 어? 제대로 못 봤잖아요. 안수해 주셨는데도 제대로 못 봐요. 어, 사람이 지나가네요. 그래, 사람 모양이 어떤데? 나무 토막 같네요. 뭔가 왔다 갔다 하는 아른아른하는 형체가 있을 뿐이지 제대로 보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네 번째, 더 특이한 것이 하나 있어요. 고쳐주시고서는 예수님 그 사람을 어디로 보내셨대요? 집으로 보내셨대요. 그러면서 당부하십니다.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아니, 마을에 무슨 무슨 안 좋은 거라도 있나요? 마, 마을에 어떤 오염이라도 됐나요? 도대체 왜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고 하실까? 오히려 이제 고쳐졌으니 혹자는 그럴지 몰라요. 예수님이 마을 밖으로 데려간 이유는 혹시 못 고칠 때를 대비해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못 고치면 어떻게 해요? 창피하잖아요. 능력 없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마을 밖으로 데려간 것이 아니냐? 그럴지도 몰라요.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어? 실패하더라도 조금만 알게. 근데 말도 안 되는 거죠. 말, 사람이 적거나 많거나 실패하면은 그 사람들이 온 동네 돌아다니면서 전파하고 다닐 텐데. 그러니까 이것은 맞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침을 뱉은 이유는 이 사람한테, 어? 이 사람한테 이 좀 씻을, 씻기려고 그런 거다. 왜 더럽게 침을 뱉어? 침을 뱉으면 더 더러워지는 거지. <laughs> 그렇잖아요. 이 말씀의 네 가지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런데 결론은 하나예요. 이 사람이 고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이 하나님의 능력이 사람들한테 오해되지 않기를 바라셨다라는 겁니다. 무슨 소리냐면 이 말씀에는요 두 가지 대비가 있어요. 두 가지 대비. 그 두 가지 대비는 뭐냐면요, 눈먼 자와 눈 멀지 않은 자라는 대비가 있는 거예요. 뭐, 뭐 침을 뱉어서 고쳤네, 안수해서 고쳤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마을 밖으로 나갔네, 혹은 뭐 집에, 집으로 보내고 마을 안으로는 들여보내지 않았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눈먼 자와 눈을, 눈 멀지 않은 자, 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겁니다. 눈먼 자는 한 사람이요, 눈 멀지 않은 사람은 다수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요, 이들이 다 눈먼 자예요. 보인다고는 하지만 보이지 못하는 자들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과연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는, 그 마을 사람들은, 그 맹인을 데려왔던 마을 사람들은 과연 온전히 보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이 맹인으로 하여금 마을로 들어가지 말고 집으로 가라 했던 이유는요, 마을 사람들의 눈이 멀어질까 봐 그러신 겁니다. 무슨 뜻인고 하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복음을 전하러 오신 거예요. 병을 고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물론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은 구분을 못해요. 무엇을 봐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구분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당장 궁금한 것은 예수님의 이적입니다. 복음이 아니라 이적입니다. 예수님께서 놀라운 치료의 능력입니다. 이 복음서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면서 병자들을 무수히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그 병자들을 고쳐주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결국엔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었나요? 물론 믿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수만 명이 예수님의 놀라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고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들이 한 통속에 대해서 한 일은 뭐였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일. 이게 주목할 점입니다. 그들의 눈은요, 예수님을 온전히 볼 수 있는 눈이 아니었던 겁니다. 나무 토막이 지나가는 것을 사람으로 여겼던 이 맹인과 같이 예수님을 오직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만 보았을 뿐이지 정말 예수님이 나의 영혼을 구원해 주시고 내 삶을 건져 주실 구세주로 보지 못하는, 보지 못하는 눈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 나는 교회에 다니니까 나는 그래도 이제 뭔가 깨달은 거야, 영적 믿음이 있는 거야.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어쩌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들도요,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들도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무엇이요? 보지 못한다는 것이 말입니다. 예수님은요, 예수님의 기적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어요. 기적을 보여주셨지만 기적을 보여주고 싶었던 건 아니에요. 예수님이 언제부터 기적을 행할 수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바가 없으니까. 그러나 적어도 예수님의 공생애 이전부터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실 줄 알았어요. 여러 가지 능력이 있음을 알았어요. 그것이 나타나는 장면이 뭐예요? 요한복음에서 가나의 혼인잔치입니다. 아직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도 안 했어요. 근데 혼인잔치에 갔는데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 마리아가 대뜸 찾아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예수님, 포도주가 떨어졌대요. 어쩌라고요? 예수님 무슨 양조장 업자예요? 술 만드는 사람입니까? 뜬금없이. 그리고 이 예수님은 무슨 행사 책임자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오셔가지고 예수님, 포도주가 떨어졌대요. 이 말 하고 가. 그러더니 느닷없이 한 종을 불러가지고 예수님한테 가봐. 이럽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마리아는 알고 있었다는 거죠.
포도주가 없어도 예수님이라면 할 수 있어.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조금의 주저함도 망설임도 없잖아요. 그냥 바로 보내잖아. 예수님이 마리아한테 뭐라고까지 합니까? 어머니, 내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랬습니다. 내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도 막무가내. 어, 가봐. 그러니까 가, 종이. 예수님이 그냥 얼결에 그냥 물 들고 가세요. <laughs> 그럽니다. 물 들고 가세요. 그래, 물 들고 갔더니 그게 포도주가 돼 있는 거야. 예수님이 거기다가 뭐, 뭐 무슨 가루를 넣었습니까? 뭐 거기다가 <laughs> 뭘, 뭘 예수님 뭐 안수를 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가져가. 그랬더니 물을 가져갔는데 포도주가 된 거야. 예수님의 능력은 언제부터 나타났는지 알 수가 없어요. 분명한 것은 예수님은 능력이 있었지만 그 능력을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몰랐어요. 겨우 기껏 해봐야 가족인 어머니인 마리아 정도만 알았을 뿐이야. 그런데 이후에 공생애가 시작되면서부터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그 기적을 자랑하듯이 다 모여라! 병든 자 다 오너라! 이러지 않아요. 그냥 병든 자들이 찾아오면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고쳐주셨을 뿐이지, 자신의 능력을 막 나타내려고 자랑하려고 이러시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능력을 가지고 뭔가 내가 되어보려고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한낱 무당조차도 자신이 뭔가를 잘 맞췄다 그러면 그거를 막 엄청나게 자랑하면서 그거를 돈벌이 수단으로 삼잖아요. 그걸 자기의 힘으로 삼고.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어요. 어떤 병도 다 고치실 수 있으면서도, 심지어는 죽은 자까지도 살릴 수 있으면서도 예수님은 그 힘으로 무언가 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그 힘 때문에 사람들이 쫓아오는 것, 사람들이 몰려오는 것을 좀 괴로워하셨어요. 오히려. 그게 예수님의 본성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보여주시고 싶었던 것은 병 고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정말 보여주고 싶었던 건 많은 사람 배불리 먹게 해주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정말 보여주고 싶었던 것은 단 하나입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오직 보여주고 싶었던 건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에서는 병 아무것도 아니야. 가난 아무것도 아니야. 굶주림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 예수님이 뭐라고까지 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에 가난한 자들아, 배고픈 자들아, 슬픈 자들아, 괴로운 자들아, 천국이 너의 것이다.
아멘.
예수님이 보여주고 싶었던 건 천국이지 병 고치는 게 아니에요. 병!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보인다고 하는 그 눈으로 과연 무엇을 보고 계시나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계시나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눈을 주신 이유는, 우리에게 볼 수 있도록 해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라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를 보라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관리하시는, 하나님께서 총지휘하시는 그 세계를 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눈을 주셨는데 과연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느냐 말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묻고 있지 않겠어요? 너는 무엇을 보고 있느냐? 보이느냐? 근데 무엇을 보고 있느냐? 기껏 해봐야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저는 나무 토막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내 손에 주어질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일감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저의 성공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저의 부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직 내가 장만할 집을 보고 있습니다. 내가 장만할 땅을 보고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라고 세워진 공무원들이 오늘날 무엇을 했어요? 그들의 눈에 무엇만 보였어요? 오직 돈만 보여요. 오직 땅만 보여요. 그래서 어떻게 땅을 막 사재기하고 돈 되는 일을 하면 법을 어기면서까지 하고, 이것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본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쩌면 나의 모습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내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십시오 하고 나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관심도 두지 않아요. 그들이 관심 갖는 것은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디 가면 내가 좀 더 건강해질 수 있을까? 그리고 건강해진다고, 야, 건강해진다는 얘기, 뭐 어느 병에 뭐가 좋다 이런 얘기가 만약에 티비에 딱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전화를 막 갑니다. 우리 어머니도 가끔가다 전화하셔. 티비 보다 말고, 야, 이거 뭐가 너 뭐 이거 좋대더라, 이거 좀 봐봐라. 안 하겠냐고요, 사람들이. 그렇다면 거기에 막, 막 몰려가요. 어디 음식점이 그렇게 맛이 있대? 그러면 거기 몰려가요. 무엇을 사면 성공할 수 있대. 요즘엔 또 뭐 그래가지고 한동안 막 주식 붐이 일어나고 비트코인 붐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보고자 하는 것이 오직 하늘의 것이 아닌 이 땅의 것들입니다. 이 땅에서의 성공, 이 땅에서의 이득, 이 땅에서 뭔가 나에게 주어질 것들에 대한 눈만 발달했지 정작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눈은 맹인이 되어버렸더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어떠한 것도 하나님 앞에 장애가 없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명령 아래, 하나님의 권세 아래 모든 것이 다 순종되어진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보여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무엇까지 보여주세요? 죽은 자도 살려주시는 걸 보여주시고, 바닷물결도 잔잔해지는 걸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 모든 것이 있다는 걸 보여주시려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
아멘.
복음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것이 바로 나와 같은 죄인까지도 구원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 나같이 모자란 사람이라도, 모자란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세우실 수 있다는 것이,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이라면 하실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이 복음이에요. 그 복음의 세계를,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보이고자 하셨던 것이 바로 예수님의 바람이셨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은 막 출세를 하려고 막 아둥바둥해요. 어떤 사람은 성공을 하려고 아둥바둥해요. 그것 말고는 중요한 게 없어요. 오직 직진을 합니다. 그것을 향해서. 제 아내도 참 직진을 잘해요. 그래서 제 아내는 운전을 할 때 오, 다른 것을 하나도 안 봐요. 오직 목적지만 보고 갑니다. 그래서 오는 동안에 뭐 본 거 있어? 그러면은 아니, 아무것도 본 게 없는데 <laughs> 그럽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와 같이 직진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무엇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직진하다 보면 그 예수님의, 예수님과 함께 무엇이 보이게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게 됩니다.
아멘.
예수님은 그러라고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러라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러라고 이 땅에 오셨던 거예요. 기껏 해봐야 병든 거 고쳐주시려고, 기껏 해봐야 부자로 살라고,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내가 가장 최종적으로 바라봐야 될 것은 예수님입니다. 돈을 벌다가도 아, 이 돈을 버는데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고 나서 예수님이 나를 이 돈을 어떻게 쓰게 하시려고 하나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고, 내가 성공을 하더라도 성공한 후에 그것으로 하나님이 나를 무엇을, 내가 그 성공을 어떻게 이용하, 어떻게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나 그것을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구원의 소망 안에 우리의 삶이 늘 기쁨으로 충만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주신 하나님, 교회를 나온다는 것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알지 못하고 그저 교회에 가면 예수 믿으면 병 고친다더라, 예수 믿으면 성공한다더라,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더라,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아니라 복을 바라보고 건강을 바라보고 성공을 바라보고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고작해야 그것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깨닫고 그 속에 살아가는 것인데, 사람들은 자꾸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자신의 나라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자신이 쌓아놓은 부에서, 자신이 쌓아놓은 성공에서, 자신이 쌓아놓은 명예와 지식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 그 모든 것이 나의 눈을 멀게 하고 있음을, 내가 그것들로 인해서 내 눈이 멀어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믿음의 눈을 떠 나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멀리 있는 나라가 아니라 내 삶 가운데 가까이 있는 나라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